알터의 칠분의 일 세인트 루이스와 나란히 놓아보면요, 확실히 미쿠 쪽이 작죠? 아니 아니 거기 말고 피규어, 피규어 말이에요. 등짝, 등짝을 보자. 안녕하세요, 등짝 피규어의 라팔입니다. 오늘 살펴볼 피규어는 프라임 원 스튜디오의 프리스마 윙 라인업 첫 제품인 하츠네 미쿠 칠분의 일 스케일 피규어입니다. 이 프리스마 윙이라는 라인업을 통해 스케일 피규어 시장에 뛰어든 프라임 원 스튜디오인데요. 그 첫 타자는 미쿠 렉이라는 일본 일러스트레이터의 일러스트를 피규어화한 것이라고 합니다. 프로토타입 사진만 보고는 꽤 기대가 돼서 주문하긴 했습니다만, 그동안의 프라임 원 스튜디오의 작은 스케일의 피규어들은 큰 피규어에 비해서 품질이 상당히 실망스러웠던 적이 많아서 기대 반 걱정 반이기는 한데요. 오늘 리뷰를 통해서 이 프리스마 윙 라인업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럼 리뷰 시작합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복장이 아닌 평상복 느낌의 하츠네 미쿠입니다. 원본 일러스트와는 싱크로율이 좋은 듯 하면서도 음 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네요. 이 피규어 첫인상은 깔끔하고 작다 였는데요. 리뷰 끝자락에 기존 메이커들의 피규어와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와인셀러 위에 앉아있는 포징이고요. 긴 양갈래 머리가 볼륨감을 줍니다. 그럼 디테일하게 보죠. 먼저 베이스가 되는 와인 셀러, 미쿠의 소속사 크립톤 로고가 찍혀 있고요. 이 안에 병들 괜찮은 디테일인데 안에 배치하기가 은근히 힘듭니다. 피규어 옮길 때 다 넘어지고요. 이 부분은 좀 더 편하게 만들어줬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네요. 앵클 부츠는 약간 보랏빛이 도는데요. 명암 도색을 해서 질감 표현을 하려 했고요. 타이즈도 약간의 펄 느낌과 함께 파란색으로 그라데이션을 줘서 자연스러운 느낌을 냈습니다. 밴드 부분의 기하학적 패턴 인쇄 깔끔하고요. 미니 플리츠 스커트와 점퍼에도 기하학적 패턴을 깔끔하게 넣어줬고요.
점퍼 왼쪽 가슴에는 뭔가 로고까지 인쇄를 해줬네요. 목도리 부분은 흠, 꼬인 조형인데 뭔가 좀 부실하달까? 등에도 미쿠 레터링이 되어 있죠? 손톱에는 파란 네일아트 표현을 해줬네요. 가장 중요한 얼굴입니다. 각도바를 굉장히 심하게 탑니다. 예약 당시 제품 사진 각도처럼 사십오 도 옆 하방에서 보면 그래도 괜찮은데요. 정면에서 보면 왠지 미쿠의 느낌이 아니랄까? 발랄한 느낌이 왠지 확 죽어버린 센치한 미쿠 느낌입니다. 조형이나 도색 자체는 괜찮습니다만 일러스트의 느낌이 살지 않는다는 치명적 단점이 보이네요. 양갈래 머리는 이 피규어에서 볼륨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갈수록 색이 연해지고 투명감도 느껴지네요. 십자가 모양의 액세서리로 묶은 걸 표현했네요. 잘 보면 입술에 유광 처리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알터의 칠분의 일 세인트 루이스와 나란히 놓아보면요, 확실히 미쿠 쪽이 작죠? 아니 아니 거기 말고 피규어, 피규어 말이에요. 여기 팔분의 일 그로자와 비교하면 머리 크기가 같습니다. 에? 오늘은 프라임원 스튜디오의 프리스마 윙 하츠네 미쿠 칠분의 일 스케일 피규어 리뷰였어요. 처음엔 가격이 프라임원 치고 꽤 괜찮은 가격이다 생각했는데 이 정도 구성의 팔분의 일 스케일 크기라면 그냥 적당한 가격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조형과 도색은 깔끔하나 딱히 특장점이라 할 만한 건 없었다. 얼굴이 뭔가 너무 평이하게 나왔고 일러스트와 비교해서 발랄함이 좀 사라진 그런 얼굴이었고요. 와인셀러에 병 세팅하는 것이 너무 불편하게 되어 있다는 게 단점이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런 만듦새 부분에 있어서는 기존의 미소녀 스케일 피규어 강자들과는 좀 차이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나올 제품들을 좀 더 살펴보면서 이 라인업이 얼마나 발전하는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잊지 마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등짝 피규어의 라팔이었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